가슴에
아, 잠깐, 잠깐, 비켜요, 비켜요, 비켜, 비켜, 비켜.
뭔가 흐른다.
지금 사라지지가 않아, 이분.
뭔가 흐르고 있어.
남았다.
살기 힘들구만 진짜. 돈 벌기 힘들어요. 돈 벌기 힘들어. 돈 벌기 힘들지.
아유, 힘들어.
아, 식당 가면 진짜 식당 갈 때마다 아무도 안 계시지 진짜. 근데
식당이 많이 차나 봐요?
식당이 이게 뭐 이게 치킨이랑 그런 게 있더라고. 스테이크도 있고 막 육회, 스테이크, 막 치킨 그런 게 있고 막
와, 야, 지렸다.
그런 걸 좀 먹어야지 우리도. 언제까지 막 햄버거 이딴 것만 먹고 살겨. 샌드위치 이딴 거 먹고 살고 막.
그치, 그치.
아유, 다 왔구만.
네네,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네, 뭐 드릴까요?
뭐뭐 있나요 메뉴가?
아, 지금 있는 게 치킨하고 김치찌개를 팔고 있어요.
오.
공님 뭐 드실 거예요, 그거?
아유, 아무래도 얼큰한 김치찌개가 낫죠.
아, 김치찌개 얼만가요, 그거?
하나당 2만 원에 팔고 있어요.
3개 주세요, 3개.
어, 뭐야, 뚜루님이 사주는 거예요?
아, 당연하죠.
야, 멋있어.
사장님, 혹시 가게 오픈이 언제 언제예요, 혹시?
네네. 가게는 항상 열어놓고 있어요.
저희 지금 네 번째 왔는데 처음 샀거든요, 오늘.
어, 예, 지금 처음 사요.
아, 그 전화로 하시면 배달까지 가고 있는 거라.
아,
아,
왜냐면 제가 혼자로 맡고 있어서 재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고 있어야 돼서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여기 그럼 혹시 그 직원 안 구하시나요, 혹시?
아,
직원이요?
예, 예.
네네네.
직원 근나이도 지금 재료 지금 없어가지고.
아,
아, 뭐야, 그 말 나온 김에 우리가 농부잖아요, 뚜루님. 우리가 이분들 전담으로 음식을 막 해가지고 갖다 주는 거 어때?
제 해가지고 막,
저희가 음식 전담으로 해서 가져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그렇게 해서 저희끼리 어떻게 오케이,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연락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뭐 마실 거는 필요해요?
예. 마실 거 뭐뭐 있나요, 혹시?
똑같이 뭐 사과 주스, 포도 주스 팔고 있어요.
그건 얼마씩 하나요?
이건 하나당 지금 10,000원에 팔고 있어요.
오.
그러면은 사과 2개, 포도 2개씩 주세요.
저는 이건 내가 낼게. 이건 내가 낼게.
아, 알았어, 알았어.
지갑 넣어둬.
<laughs> 아이, 또 들켰네, 또 금세 이걸.
어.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하십시오. 다음에 또 올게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공님 센스 좋았어, 센스 좋았어.
거 봐. 예.
어?
이 사업적 수완이 독일에서 하던 그 소시적 실력이 있다니까, 이게.
<laughs> 이게 다 딱 나와, 딱 나와. 각이 나와가지고.
딱 각이 나오잖아, 이게.
<laughs>
그러면 잘 됐네. 지금 바로 농사 가서 우리 뭐뭐 캐와야 돼, 지금.
양배추, 밀, 사과, 포도, 감자.
어.
가자. 지금 가는 거야 바로.
오케이, 지금 가자.
다다. 공연님 이제 일합시다 우리 이제.
일합시다.
아, 공연 시작했어, 시작했어?
오케이, 시작.
그 우리 비료 만들었어요, 비료 그?
예, 아까 비료 하나 만들어 놨죠, 또.
어때 잘 나와요 어떻게?
어허.
개봐 나 이거 상한 농작물 좀 버리자 좀. 이거 상한 농작물 왜 있는겨 이거 이씨.
아 맞다, 이거 버려야 되겠다.
잠만 공현님.
에?
나 산삼이 나왔어.
어?
어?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와 개부럽다.
신바 써놔.
와 신봤다 리얼.
와, 어 진짜 리얼 신봤네. 공유님.
어?
이거 지금 결혼 가능?
어? 어? 아니야.
아,
나랑 결혼할 거면 부가티 한 대 끌고 와. 한번 가볼까요?
아니 좀만 더 모으지 우리.
음식점?
그러면 좀 한 번에 모아서 한 번에 갑시다 깔끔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쪽에서 32개면은 적은 양일까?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그래요 전화 한번 해봐요 공유님. 그러면 해봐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전화 한번 해볼게. 아, <laughs> 안 받으셨어.
안 받았어 전화?
에.
아 씹혔어요?
아 씹혔어.
우리 이거 진짜 이거 안 팔리는 <laughs> 우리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아니 그니까 갈 거면 지금 빨리 가서 음식점에 가서 물어보는 것도 괜찮고.
그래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응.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빨리 가자. 보자 그 여기 그 보자.
어? 사장님 안 계시네.
사장님이 안 계신 것 같으니까 전화를 그럼 다시 해봐야 되나?
어떡하지?
전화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은?
다시 전화? 오케이.
오케이.
주르륵.
씹혔어?
아니, 전화 중이에요. 과연.
내 생각에 씹혔어.
안 씹히나?
답이 없는 것 같기도 해 우리는. 내가 내 생각에는.
끊었어, 끊었어. 어쩔 수 없지.
아 맞다. 그럼 산삼부터 팔러 갈까? 산삼부터?
오케이.
산삼 팔아서 돈만 좀 보자. 우리도 좀 안 되겠다. 100만원 좀 벌어봐야지.
그래.
아유 그 멀다 멀어. 생각보다 또 멀어 거리도 또. 아휴.
그러게요. 아유, 많이도 멀구만. 어?
아 그럼 우리 그러면은 우리 집이나 좀 알아볼까?
네네네.
집이나.
집 가격이 나 솔직히 무서워.
아 몇천만 하겠지.
왠지 집 가격 보고 좌절할 바에 지금 상태가 더 나을 것 같아.
몇천. 아 한 번쯤 그래도 보러 가야 우리도 꿈을 가지고서 목표를 가지지.
오케이, 그럼 집 한번 봅시다. 가격만 보러.
앞에 있는 이 집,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살짝 볼까? 이 집부터 살짝만 볼까? 그러면 살짝만.
오케이, 오케이. 네, 보고 올게요.
아 보고 있어.
이동해. 뭘 사, 뭘 가, 그냥.
왜?
가, 가, 그냥.
잠깐만, 저 공원님 잠깐만. 사장이 다 죽는다, 죽는다, 다 죽는다. 아까부터 계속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저기 안 있길 잘했네.
살짝 한번 살짝만 눈치 잠깐 볼까? 살짝만 볼까? 눈치 좀 한번.
눈치보다 우리도 <laughs>
아니야, 설마. 뭐 차가 왜 이렇게 많지 여기?
우리 머리에도 구멍 뚫릴 수 있어.
뭐지? 뭔 일이야 여기 지금? 뭔 일이야?
살려줘!
뭔 일이야 이거?
뭔 일이야 이거? 뭔 일이야 갑자기? 우리 사장님. 뭔 일이야?
살려줘!
네.
무기 좀 도와줘. 무기 아무나 주니까 무기 좀 갖다 줘봐. 도와줘야 돼 저거 지금.
그 아저씨 타이서
바깥에 있는 사람 좀 살려줘.
공연님.
네네네.
문제 좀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좀 이상한 분위기가 여기 지금.
무기를 좀
우리 빨리 도망치자. 여기서 여기
다들 비키세요. 나오세요.
공연님.
예.
지금 여기서 지금 도망갈 거야. 이 사람들 지금 어떻게 사람들 이거 지금 다 죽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우리 종군 기자 역할 좀 해볼까?
우리가 구해야지 이 사람들 어떻게 사람들.
잠깐만 내려봐 그럼.
내리지 말자.
에? 왜요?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일단 눈치 좀 보고 해봐. 일단 이 사람들 일단 이거.
아 그래도 가까이 가서 상황을 봐야지.
차를 입고 막을까 우리?
저 경찰차 옆에?
이거 우리밖에 못해. 내가 이거 우리가 답이야. 이거 우리가 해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가봐요 그럼.
되겠어?
막아. 막고
우리 그래 우리 누가 구해주겠지 알아서 막아놓으면은. 아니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다 죽었어.
와, 싹 다 죽었는데?
공유님.
네.
앞에 경찰차 저거 몰 수 있어 저거?
저 경찰차?
저거 몰 수 있어 저거?
저거 몰아서 어떻게 하려고?
막자고 둘이 양쪽에서 차가 막아야지. 양쪽으로 문 막아서 못 나오게 아예 그냥 저기서.
우리가 막자고?
우리가 그냥 가둬버린 다음에. 공유님 내가 먼저 막을 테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공유님 돼? 돼? 차 경찰차 할 수 있어?
아이고.
갑니까?
아 이거 경찰까지 죽여버리네.
아 너무 너무 난리네 지금.
일로.
공유님 돼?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하면은?
잘 막은 것 같긴 한데.
어떤 것 같아?
됐어 막았어.
막았어?
문은 저 봐봐.
잠깐만.
문 딱 잘
창문 조심, 창문. 어! 아니 저기 가슴에 뭔가 뭔가 흐른다.
잠깐 비켜요.
뭔가
지금 사라지지가 않아 이분.
뭔가 흐르고 있어.
남았다. 이제 간다.
뭐가 흐르고 있어. 이게 막 머리에서. 안돼.
아 이게 뭔 난리야.
너희들은 혁명이 성공해도 실패한다. 시민을 죽이는 정부는 인정받을 수 없다. 너희들이 물러나라. 시민을 죽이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살려주세요.
피로 이뤄진 시대야.
너희들은 인간이 아니다.
입 닥쳐!
난 왜 때려?
나가서 정의를 구현.
아니 안돼 저 사람까지 안돼 안돼. 시민들이여 도망가.
준비가 안 된 정부는 허용받지 않는다.
시민들이여 도망가.
안녕하십니까. 해피시티 새로운 시장.
새로운 시장님이십니까?
살려주세요. 경찰 좀 살려주세요.
아, 퇴원했다. 퇴원.
이거.
아, 여러분들 퇴원 축하드립니다. 다들 퇴원하셨네요.
여보세요.
아유, 공연님 저 퇴원했습니다. 퇴원했어요 드디어.
아, 오케이. 그 뚜루님 차 끌고 갈게요, 글로.
아, 예, 병원으로 와주세요.
병원 어디에요?
그 병원 알잖아요. 그 병원, 그 병원.
아, 그 병원이야?
그게.
아, 오케이. 독일제 그 병원으로 가.
그 켄트럴 로산토스 메디컬 센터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랬어, 오케이.
아.